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중직자 또 렘넌트들을 축복하시고 또 선생님을 축복해 주시고 이들이 하나님이 주신 모든 그 언약의 비밀과 축복을 알고 누리게 해주셔서 요셉이 미리 정복하고 또 모세가 미리 정복하고 여호수아가 미리 정복한 이 축복을 실제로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가 뭐 미리 정복한다, 뭐 응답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뭐를 여러분들에게 뭐를 회복시켰다고 생각을 하시죠? 예, 가장 중요한 거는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이 지으셨는데 이 하나님 형상을 이 사단의 속임으로 말미암아 여기 속임에 넘어갔어요. 넘어가서 하나님의 형상을 잊어버렸다는 얘기가 성경의 핵심입니다. 성경 전체 얘기가 그거예요. 인간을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인생을 하나 인간을 만드셨는데 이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그 언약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인간에게 모든 문제가 와서 저주 가운데 빠졌는데 성경은 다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길이 뭐죠? 죄 문제를 해결해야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떠났는데 하나님을 만나야지 하나님 형상 회복하는 거거든요. 그 길이 뭐냐 이거죠. 그 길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길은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말은 여러분들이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지 못하면은 아무리 말씀 붙들고 뭐 기도한다고 해도 전부 틀리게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냐라는 걸 성경에 얘기하겠죠. 딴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에요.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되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냥 무조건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고 믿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예를 들어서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상대방을 누군지 알지도 못하면서 내가 당신을 믿는다 하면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말씀으로 확인을 하고, 아, 예수님은 이런 분이네 라고 여러분들이 여기 확인을 하고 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에 대해서 확신이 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뭘 믿는 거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믿는 걸 보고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믿는 걸 보고 예수님 믿는 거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그 말씀을 그냥 막연하게 믿는 게 아니고 그 말씀을 내가 가지고 있고 그걸 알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확인을 하고 여기에 대한 확신을 보고, 말씀으로 확인하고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가진 걸 보고 뭐라고 얘기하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원래 인간을 하나님이 어떤 존재로 지음받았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을 뭘 가지고 여러분들이요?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하나님하고 닮은 존재로구나. 닮은 존재가 어떤 존재냐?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다가 이 머리에다가 어마어마한 능력을 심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모르고 늘 바보 같은 삶을 살아가요. 누가? 세상이 갖다 준 걸 가지고 그걸로 살아가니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고 세상에서 보고 듣고 배운 이 지식과 모든 걸 이걸 가지고 그걸 믿고 살아가는 걸 보고 뭐죠? 교회 다니지만 하나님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안 믿는데 무슨 하나님 믿는 겁니까? 그러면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말씀을 믿는 겁니다. 무슨 말씀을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뭐를 믿는 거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믿는 겁니다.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 믿는다는 것은 성령의 능력이 어떤 것인가를 그 말씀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걸 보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성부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그 말씀을 믿는 것을 보고 성부 하나님을 믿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믿는다는 말은 그 말씀이 내 생각과 내 마음에 있는 걸 보고 그 성부 하나님을 믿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내 생각과 내 마음에 이걸 알고 깨닫고 그걸 내 마음에 그 말씀이 있는 걸 보고 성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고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거라고. 이걸 그게 없으면은 여러분 안 믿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해하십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이게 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그 말씀이 내 생각에 없고 내 마음에 없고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그거는 가짜 믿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삼위 하나님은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말씀이 생각과 마음에 그에 대한 말씀이 이 생각 속에 있으면은 마음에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죠? 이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디에 일어날까요? 생각의 역사가 일어나고 마음의 역사가 일어나면 결국은 여러분들 어디에 역사가 일어나죠? 여러분들 몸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 자, 마음, 몸, 그럼 이게 있죠? 여러분들 보세요. 자, 무슨 이야기를, 좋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좋은 얘기를 들었을 때 그 이야기가 어디 남아있죠? 생각과 마음에 담겨 있다니까. 그러면 좋은 얘기를 듣고 그 생각과 마음에 그 좋은 이야기가 생각과 마음에 담겨 있을 때 늘 그 좋은 이야기가 여러분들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들 생각과 마음 속에. 그러면 여러분들이 몸이 어떤 반응을 일으켜요? 몸이 어떤 반응을 일으키냐고요? 자, 그럼 하나 또 예를 들게요. 우리 정은영 장로가 근 20년 전에 시험을 봤어요. 임용고, 저기, 학교 경희, 그 학교 선생님 시험을 봤다니까. 그런데, 자, 시험을 봤는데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생각과 마음에 뭐가 와 있죠, 지금?
에? 연락이 안 오고 나 떨어졌나 보다 하죠. 자, 생각과 마음에 이게 연락이 안 오니까, 연락이 와야 되는데 됐으면 말 텐데 안 오니까 뭐가 여러분들이 생각과 마음에 오니까 몸이 어떻게 돼요? 몸이 어떤 반응을 일으켰어요? 그렇죠? 아, 이거 뭐 다시 준비해야 되나? 아, 이거 안 됐나 보다. 이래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이 사람이 전화로 연락이 와서 정은영 씨 맞습니까? 예, 우리 경희여고의 선생님으로 합격이 됐습니다. 연락이 왔어요. 그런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생각과 마음에 그게 한번 듣고, 아, 나 그냥 합격됐대. 그냥 가만히 있어요? 아니면 몸에 반응을 일으켰어요? 아니, 쉽게 얘기를 하는 거라니까. 반응을 일으킵니까? 일으키지 않습니까? 생각과 마음에 그 사람의 말이 합격이라는 걸 말이 들어왔을 때 몸에 반응을 일으킵니까? 안 일으킵니까? 사람 말도 몸에 반응을 일으켜서 생각과 마음이 그 사람 말이 딱 들어오니까 막, 야, 합격됐을 때 막 몸이 반응을 일으키는 거란 말이에요. 한나가 유치원을, 자, 지금 2년 돼가요? 2년 돼가는데, 아, 원서를 썼는데, 아, 여기 됐으면 좋겠다 했어요. 근데 이때 까막까막하게 고민을 하고 있었어. 그런데 장한나 씨, 우리 유치원에 출근하게 됐습니다 하고 합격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출근하게 됐습니다라고 그 사람 말이 생각과 마음에 담겨 있으니까 몸이 반응을 일으키는가 안 일으키는가? 사람 말도 듣고 생각과 마음에 이게 좋은 얘기든 안 좋은 얘기든 그걸 반대로 생각하면 안 좋은 말을 들었을 때 생각과 마음에 담겨 있으니까 몸에 반응을 일으키고, 또 좋은 얘기를 들었을 때도 몸과 마음에 이 생각과 마음에 그 말씀이 들어있으면은 뭐를 일으키죠? 몸에 반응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생각과 마음이 이게 몸에 반응을 일으켜서, 그럼 이게 여러분들 딱 그 말을 듣고 어디에 딱 각인이 됐죠? 나는 뭐 유치원에, 공공유치원에 내가 어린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내가 그들을 도울 수 있는 뭐 교사가 됐든지 보조교사가 됐든 됐구나 하고 이게 딱 뇌에 각인됩니까? 되지 않습니까? 나는 경희여고의 선생님이 됐어. 이제 이게 딱 뇌에 생각과 마음에 뇌에 이게 항상 이게 딱 들어와 있어야 안 들어있어요?
그러면은 너는 예를 들어서 너는 별의 별 소리를 해도 나는 이 경효고의 선생님이고 나는 유치원의 선생님이 그 내가 이게 합격됐어. 이게 누가 뭐라고 그래도 여러분들 이게 딱 남아 있습니까? 안 남아 있습니까? 말씀이 그렇게 들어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과 마음에 담겨 있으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생각과 마음에 담겨 있습니까? 담겨 있지 않습니까? 담겨 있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뭐가 생각에 마음에 담겨 있죠, 여러분들이? 일이라는 거, 여러분 일이 담겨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누리면서 하는 일이 다 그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은 없고 내가 그 일에 대한 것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살아가니 아무리 해도 하나님이 구원을 받아놓고도 전부 뭘로 살아가죠? 나라는 존재로 내 걸로 살아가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비교하는 거예요. 나라는 걸로 가면은 여러분들보다 경험이 더 많고 여러분들보다 실력이 더 그 자기가 하는 일에 경험과 거기에서 실력을 오래 이게 경험이 돼서 실력을 많이 쌓은 사람이 잘할 수 있어요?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막 이걸 계속 그러니까 나는 왜 안 되지 하고 왜 나는 이렇지 하고 계속 고민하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렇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스펙을 쌓는다고 해도 나보다 더 머리 좋고 나보다 더 열심히 하고 한 사람을 절대 따라갈 수 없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도 그렇게 살아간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보다 못해요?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못해요? 아니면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나아요? 아니, 낫냐 안 낫냐 물어봤어요. 못하잖아요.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못해. 그러면 예수 믿는 게 뭔지 아는 건가 모르는 건가? 예수 믿는 것이 뭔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믿는다고 해요. 말로만 예수 믿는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들이 불신자도 못하는 거라. 그러니까 전부 뭐요? 내 생각으로 살아가는 거야. 내 수준으로 살아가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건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부족하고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해도 이거는 예수를 믿지 않을 때는 여러분들이 낙심도 하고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모자라고 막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라는 말씀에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말은 이제 내 생각으로 내 기준으로 내 수준으로 사는 게 아니야. 알아들어지십니까? 이제 누구 수준으로 사는 거야? 내 연약하고 내 수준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거야. 이걸 보고 뭐라고 하죠? 예수님이 누군가를 아는 거고 이걸로 가지고 말씀으로 확인해서 여기 확신하는 걸 보고 이제는 내 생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걸 보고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리 말씀드려도 이게 이해가 안 되면은 힘들어요. 그 교회 다니나 마나죠. 조그만 아무것도 아닌 문제 가지고 거기 시험 들고 말 한마디 가지고 기분 좋아서 막 또 들떠 있고 조금 잘 되면은 막 들떠 있다니까. 좀 안 되면 뭐죠? 자학하고 나는 왜 이 모양이야? 나는 왜 이거 안 돼? 뭐가 되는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정복을 한 모든 사람들은, 자, 오늘은 모세잖아요. 모세. 모세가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최고의 학문과 최고의 분위기 속, 그 환경 속에서 최고로 실력을 갖추었어요. 근데 자기가 뭘 해보려고 해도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 말을 알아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걸 알아들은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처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는 것을 뭔지를 이제 이해하고 깨달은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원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회복한 거예요. 이제는 누구도 뺏어갈 수 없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게 하나님의 형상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에서 완전히 끝나버리고 사단에게서 완전히 끝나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 주인을 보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거라 그 말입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가 내 거가 되는 거예요. 내 거가. 이걸 보고 뭐라고 하는 거죠?
구원이라고 하는 거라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로 회복하는 게 아니라 구원받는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는 거라니까요. 그거를 알고 그 능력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것을 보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늘 나야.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일에 뭐죠? 거기에 빠지는 거예요. 그게 무슨 예수 믿는, 예수를 안 믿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전부 자기 생각으로 해요. 자기 기분이 좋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자기의 기분이 나쁘면 뭐죠? 하나님이 뭐가 없는 거예요. 이게 마귀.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원을 진짜 받았다 할지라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어떻게 살아가는 거라고요? 마귀 심부름하고 계속 사는 거예요. 구원받아놓고도 계속 마귀 심부름하고 살다가, 마귀 심부름하고 살다가 마귀의 종이 살다가 죽어버려요. 구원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있어서 구원받은 사람은 천국은 가겠죠. 그걸 보고 부끄러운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여러분들이. 사람 앞에서도 부끄럽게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사람들한테 욕먹어요, 욕먹지 않아요? 아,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 저래? 이러잖아요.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래요. 아, 예수 믿는 사람이 저래? 이렇게 얘기한다. 이거는 뭐죠? 예수 믿는 사람은 저렇게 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뭐냐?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수 믿는다는 말은. 이해가 가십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왜 저래? 왜 저렇게 살아? 이거는 불신자들이 그렇잖아요. 아, 예수 믿는 사람이 저래. 이 말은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지 실력으로, 지 능력으로 살아가니까 지가 실력도 없고 능력도 없으니까 욕먹는 거라 이 말이에요. 뭔 말인지 알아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무슨 정복을 합니까? 남한테 정복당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계속해서 나오는 메시지가 뭐냐? 미리 정복이라는 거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면, 그래서 이번 달에 제일 첫 번째 메시지가 뭐냐? 하나님의 형상 회복이었어요. 그렇지 않아요?
미리 정복한 렘넌트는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의 형상 회복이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빼앗긴 형상을 회복했다는 얘기예요. 그건 뭐죠? 절대로 이제는 여러분들을 누구도 이길 수 없는 하나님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주인이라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형상 회복된다는 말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죠? 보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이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니까 237 나라의 빛을 발할 수 있는 이 비밀을 전혀 모르니 누구보다 못해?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못해. 점치로 다니는 그 사람보다 못하는다니까? 세상 사람들보다 못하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누리는 길이 뭐죠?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를 누리는 게 하나님의 형상을 누리는 거예요. 왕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거라니까, 제사장 그리스도를 누리라는 거니까, 누리는 게 하나님의 형상 누리는 거라니까, 선지자인 그리스도를 누리는 거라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누리는 게 하나님의 형상 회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능력과 이거를 누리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형상 회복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지혜와 그리스도의 능력과 모든 것을 누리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안 되고 맨날 뭐예요? 미리 정복한 요셉이, 미리 정복한 모세. 그럼 아무 의미도 모르고 그냥 이해도 모르고 그러가요. 빨리 여러분들이 이거를 발견하시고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갈렙도 미리 정복해서 가지도 않았는데 이미 하나님이 줬다고 그랬거든요. 이게 뭐죠? 믿음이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성삼위일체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계시겠다고 말씀을 하지, 그걸 믿으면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 함께 계시는 사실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어릴 때에 뭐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말씀이 들어가요. 말씀이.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들어가야 돼요. 세인이가 아무리 뭐 발레를 하고 뭘 해도 제에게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말씀이 들어가도록 해야 돼요. 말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예수 믿는 사람 막 몇 대째 예수 믿는 사람이 이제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의 핵심인 복음이 안 들어가고 찬양이 들어가고 윤리 도덕이 먼저 탁 들어가 있더라고. 모든 사람들이. 복음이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걸 짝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미 어릴 때 정복을 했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모세에게 말씀이 미리 엄마로부터 들어갔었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레위 피언약 왕궁에서 자랐는데 들어갔는데 이거를 이제 뭐냐, 이게 체험을 못하니까 뭐를 했죠? 자기가 뭘 하려고 그러다 완전히 실패한 거예요. 자기 뭘로 하려고 그랬죠? 자기 힘으로, 자기 지혜로, 자기 실력으로, 자기 능력으로 하려고 하니까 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40년 동안 나는 못하겠다. 40살부터 80살까지 아무 나는 못하겠다. 그러나 어머니에게 들은 메시지는 있잖아요. 그래서 세인이만 할 때 들은 메시지가 있다니까, 엄마한테. 지금 제가 메시지는 다 저 안에 들어간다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나중에 어떻게 됐죠? 하나님이 모세를 불렀어요. 그때에 들어가 있던, 각인돼 있던 그게 살아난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려서 여러분들이 모든 영적인 문제가, 여러분들의 문제가 태어나서부터 태아, 영아, 유아, 유치 때 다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들의 문제가. 이게 다 들어간데 그걸 모르고 있다니까. 근데 왜 저래? 그게 가문에서 가정에 내려오고. 그러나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예요. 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갈라디아 2장 20절을 계속 이제 3주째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그리스도가 뭔지를 아셔야 돼요. 그리스도는 완전한 분입니다. 그리스도는 왜 완전하냐? 하나님이니까 완전하죠. 그리스도가 왜 완전해요? 창조주니까. 전지전능하신 분이니까. 모든 문제에 해결을 했었으니까 십자가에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하고 모든 문제의 답이고 해결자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요? 모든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충분하지 않으면 뭘로 충분합니까, 여러분들이? 돈으로 충분합니까? 지식으로 충분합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로 충분해야 돼요. 예수는 영원한 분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 2장 20절은 오직 믿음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직 되면은, 그걸 믿으면은 여러분들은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이고 영원한 이 언약을 붙들고 이 속에서 여러분들이 모든 걸 하는 걸 보고 오직 믿음 예수 그리스도 24란 말이에요. 이런 축복을 누리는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디서 회복됐느냐? 이게 호렙산에서 회복됐죠. 애굽 왕궁에서 보세요. 자, 그래서 이제 호렙산에 회복되니까 출애굽의 역사가 아니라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모세는 나이 80에 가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막대기 하나 있었다니까. 막대기 없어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여러분들이 언약 회복하면은 아무것도 없어도 상관없어요. 배경이 하나님이고 능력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상관이 없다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호렙산에서 정확한 복음의 말씀을 언약으로 딱 잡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를 역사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역사하도록 여러분들이 뭘 어디 속에 들어가 있다고? 말씀 속에, 언약 속에, 말씀의 언약 속에 들어가서 그 말씀을 늘 붙잡고 생각과 마음과 여러분들이 뇌에 담고 있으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홍해 바다를 하나님이 가르는 게 모세가 갈라요? 모세가 무슨 힘이 있어서 가릅니까? 언약 붙잡았으니까 하나님이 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 언약 이루시려고. 또 어떻게 됐죠? 광야에서 보세요. 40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먹고 살렸다니까 하나님이. 농사 하나도 안 짓는데. 여러분이 이 하나님을 안 믿는다니까. 이걸 오늘 믿음이 회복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뭐를 하라고? 언약을 늘 언약 바라보고 언약 붙잡고 살아라고 성막을 지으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 나오는 이유는 이걸 깨닫기 위한 것입니다. 또 뭐죠? 성막 안에 언약궤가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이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구원의 비밀을 알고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비밀을, 구원의 축복을 알고 누리면은 하나님의 능력, 오순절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배경은 성삼위 하나님이 배경이라 이 말입니다. 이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창대교회 모든 중직자 렘넌트들 또 모든 성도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